자, 요, 요 내용은 어, 저기 창세기에 없는 내용인데 야살의 책에는 있어요. 그래서 요걸 잠깐 읽어보면, 자, 이스마엘이 이제 그 아브라함 집에서 일단은 추방이 돼서 이제 따로 바깥에 나와서 살게 되죠. 그래서 이스마엘 첫 번째 부인으로 이렇게 제가 이렇게 제목을 붙였는데, 그의 어머니 하갈이 이집트 땅으로 가서 그들 모자가 거기에 거했으며, 하갈이 아들 이스마엘을 위해서 이집트에서 한 아내 여자를 취하였으니, 며느리를 취하였으니 그녀 이름은 므리바였다. 므리바, 므리바라고 하는 이집트 여자를 이제 며느리로 받았어요. 받아들였어요. 그의 후에, 여기 이제 이거 제가 기록한 건데, 후에 아브라함이 이 집을 방문했을 때 이 여자는 이스마엘 집에서 쫓겨날 여자로 이제 이렇게 아브라함이 작정을 한 거예요. 자, 이 여자가, 이스마엘의 여자가 네 아들과 두 딸을 낳았고, 그 후에 이스마엘과 그의 어머니와 그의 아내 자녀들이 광야로 돌아왔다. 그러니까 네 명, 두 명, 그래서 여섯 명의 자식을 낳고 이제 그 이스마엘과 또 그 하갈 해서 광야로 다시 돌아왔다. 그들이 스스로 광야에서 텐트를 세우고 거기에서 생활했으며 그들이 계속 여행하면서 몇 달 또는 몇 년씩 머물렀다. 이제 돌아다니는 거예요. 이제, 이제 광야에서 유목 생활을 하니까. 엘로힘께서 이스마엘에게 양떼와 소떼 장막들을 주셨으니 이는 그의 아버지 아브라함이 유목 생활을 했기 때문이며 그 사람의 가축대가 증가했다. 이스마엘이 사막과 장막에 거하며 여행하고 오랫동안 머물렀으며 그가 그의 아버지 아브라함의 얼굴을 보지 못했다. 시간이 얼마간 흐른 후에 아브라함이 그 아내 사라에게 말하되, 내가 가서 내 아들 이스마엘을 만나고 오리라. 이는 내가 그를 보고 싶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오랫동안 보지 못했노라. 아브라함이 그의 낙타 중에서 하나에 올라타고 낙타를 타고 그의 아들 이스마엘을 보기 위해서 광야로 갔다. 이는 이스마엘이 그에게 거한 모든 자와 함께 광야의 장막에서 거한다는 소문을 들었기 때문이다.
아브라함이 광야로 갔고 점심때쯤에 이스마엘 텐트에 도착을 해서 이스마엘이 있는지 없는지 가서 물었다. 이스마엘의 아내가 그녀의 자녀들과 함께 텐트에 있는 것을, 앉아 있는 것을 아브라함이 봤다 이거예요. 그녀의 남편 이스마엘과 그의 어머니는 하갈이에요. 하, 하갈은 그들과 함께 있지 않았고, 제가 써놓은 건데 이건 유목 생활을 하는 중이라서 오랫동안 또 장기간 집을 자주 들리지 못한, 못했다고 이렇게 가정이 돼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이스마엘 아내에게, 이집트 여자 이스마엘 아내에게 묻기를 이스마엘이 어디로 갔느냐 하니 그녀가 대답하되 그가 유목 생활을 하러 들에 갔습니다. 광야로 갔습니다. 라고 하였고, 아브라함은 여전히 낙타 위에 앉아 있어서 내려오지 않고, 그가 내려오지 않은 이유는 낙타에서 내려오지 않겠다고 하는 그의 아내 사라에게 맹세를 했기 때문이다. 내려오지 않, 않는다는 거죠. 아브라함이 이스마엘 아내에게 말하되 내 딸아, 나에게 무실, 마실 물을 좀 달라. 내가 여행으로 인해서 피곤함이라. 이렇게 하니까 이스마엘 아내가 아브라함에 대답하되 우리에게는 물도 없고 빵도 없습니다 하며 그녀가 텐트에서 계속 앉아 있었고, 그 방문한 사람이 누구인지도 물어보지도 알아보지도 못했고 누가 누구인지도 묻지도 아니하였다. 그가 텐트 안에서 그녀의 자녀들을 때리고 그들을 저주하며 또한 그녀의 남편 이스마엘을 저주하고 욕을 하였다. 아브라함이 이스마엘 아내가 그녀의 자녀들에게 하는 말을 듣고 매우 화가 나고 불쾌했다. 아브라함이 그 여자를 불러서 텐트 밖으로 나오라고 하니까 이 여자가 이제 나와서 아브라함 맞은편에 섰는데 아브라함이 여전히 낙타 위에 앉아 있어서 내려, 내리지 않고 아브라함이 이스마엘의 아내에게 대하여 말하되 너의 남편 이스마엘이 집으로 돌아왔을 때에 이렇게 그에게 말을 전해줘라. 팔레스타인 땅으로부터 온 매우 나이 많은 한 노인이 이스마엘을 만나러 여기에 왔는데 그의 그 노인의 얼굴이나 모양새는 이러이러하더라. 그가 누구인지 내가 묻질 않았다가 이제 며느리가 당신 누구요? 뭐 묻지도 않았고 이스마엘이 여기 없는 것을 보고 그가 내게 말하되 너희 남편 이스마엘이 돌아왔을 때에 그에게 이렇게 말하라. 내가 집에 왔을 때 텐트의 못을 뽑아버리고 그 대신에 다른 못을 박아라. 아브라함이 그 여자에게 말하기를 마치고 그가 집으로 돌아갔다. 이스마엘이 사냥을 마친 후에 그와 그의 어머니 하갈이 텐트로 돌아왔는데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러한 말들로 그대로 말하되 팔레스타인 땅으로부터 나이가 매우 많은 한 남자가 당신 이스마엘을 보러 왔는데 그의 용모와 인물이 이러이러하더라. 그가 누구인지 내가 묻지 않았고 당신이 없는 것을 그가 보고서 나에게 말하되 너의 남편이 집에 돌아왔을 때 그에게 말하라. 그 노인이 말하기를 네가 여기 박은 못을 뽑아버리고 대신에 다른 못을 박으라. 이스마엘이 그 아내의 말을 듣고서 그 노인이 그의 아버지 아브라함이었다는 것과 그의 아내가 그 아브라함을 존귀치 대하지 않았다는 것을 알았다. 이스마엘은 그 아버지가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의 한 말을 이해했으니 이스마엘이 그의 아버지의 말을 듣고 그가 그 여자, 이집트에서 데리고 온 그 여자를 쫓아냈으니 그녀가 이제 떠나갔다 이 얘기고, 자, 그 두 번째 얘기로 이제 이어져요. 두 번째 얘기로. 그 후에 이스마엘이 가나안 땅으로 가서 다른 아내를 취하여 그녀를 이제 데리고 왔다 이거예요. 그 천막으로. 그 삼 년 후에, 삼 년 후에 아브라함이 말하되 내가 내 아들 이스마엘을 보기 위해서 다시 또 가겠노라. 이는 내가 그를 오랫동안 보지 못했음이라. 그가 낙타를 타고 광야로 갔으며 점심때쯤에 이스마엘의 텐트에 도착했다. 아브라함이 이스마엘을 찾으니까 그 두 번째 아내가 텐트로부터 나와서 말하되, 이제 가나안 여자죠. 이 여자는 그가 여기 없나이다. 주여, 그가 사냥하고 또한 낙타들을 먹이 위해서 이제 들판으로 나갔습니다. 그 가나안 여자가 아브라함에 말하되 내 주여, 텐트 안으로 들어오셔서 한 덩이의 빵을 잡수소서. 이는 당신의 영혼이 이 여행으로 인해서 분명 피곤하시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이 그녀에게 대답하되 내가 멈추지 않겠노라. 이는 내가 나의 여행을 계속 서둘러 가야 하기 때문이니 대신 나에게 마실 물을 조금 달라. 내가 목이 마르다. 이에 여자가 서둘러서 텐트 안으로 들어가서 물과 빵을 가지고 나와서 아브라함 앞에 놓으며 먹으라고 강권을 하니 그가 먹고 마셨고 그의 마음이 편안해졌으며 그가 그의 아들 이스마엘을 축복을 했다. 그가 빵과 물을 마시고 식사를 마치고 여호와께 기도한 후에 이스마엘, 이제 가나안 여자예요. 가나안 여자에게 말하되 이스마엘이 집에 왔을 때 그에게 이러이러한 말로 이르라. 팔레스타인 땅으로부터 온 매우 나이 많은 한 남자가 여기에 왔는데 당신을 찾았으나 당신 이스마엘이 여기 없었, 없었다. 내가 그에게 이제 며느리가 여, 여자가 그 아브라함에게 빵과 물을 주었고 아브라함이 먹고 마셨으며 그의 마음이 편안해졌다. 그리고 그 아브라함이 나 며느리에게 이러이러한 말들로 이르기를 너의 남편 이스마엘이 집에 왔을 때 그에게 말하라. 내가 박은 텐트의 그 못이 매우 좋다. 그것을 텐트에서 뽑아내지 마라. 아브라함이 그 여자의 명하기를 마치고 그가 팔레스타인 땅으로 다시 돌아가서 이스마엘이 그의 텐트로 왔을 때 그의 아내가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이스마엘을 맞이하기 위해서 나아가서 그에게 말하되, 이스마엘에게 말하되, 팔레스타인 땅으로부터 한 노인이 여기에 왔는데 그의 외모가 이러이러하였습니다. 그 사람이 당신을 찾았으나 이스마엘이 여기 없었기 때문에 어, 없었습니다. 그리고 내가 빵과 물을 가져다 주었고 그 나이 많은 노인이 먹고 마셨고 그의 마음이 편안해졌습니다. 그가 내게 이러한 말들로 이르기를 내 남편 이스마엘이 집에 왔을 때 그에게 이르라. 내가 박은 텐트의 못이 매우 좋으니 그것을 텐트에서 뽑지 말라. 이에 이스마엘은 그 노인이 그의 아버지 아브라함이었, 아브라함이었던 것과 그의 아내가 그를 존귀하게 대접했다는 것을 알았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이스마엘을 축복하셨다. 네, 여기까지. 첫 번째 이스마엘의 여자는 이집트 여자였는데 그 여자는 여섯 명의 자식을 낳고 결혼에 실패해서 쫓겨갔고, 두 번째 여자는 가나안 여자를 이제 또 데려다 놨는데 삼 년 후에 아브라함이 가서 만나서 이렇게 보니까 여자가 너무 싹싹하고 너무 잘해서 이제 그 여자하고 평생 이제 사는 그 이스마엘이 된 거예요. 네, 여기까지.